1909년 10월 26일 하얼빈역에 잠입해 러시아군의 굴레를 받는 이토 히로부비를 사살한 안중근의 사 일본 관원에 넘겨져 리슨의 일본 감옥에 수감돼 이듬해 2월 14일 재판에서 사형이 선고됐습니다. 이후 3월 26일 형장에 이슬로 사라진 국민 영웅 안중근, 고향인 황해도 해주가 아닌 남쪽 전남 장흥군의 한 마을에서 그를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장흥해동사에서 안중근 의사 순국 110주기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장흥해동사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안중근 의사의 위패를 모셔놓은 사당입니다. 장군은 안중근 의사 순국 110주기를 맞아 해동사 관광자원화 사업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사당 체험 교육장과 애국 탐방로, 메모리얼 파크 등을 만들어 역사 체험 교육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이곳을 대한민국의 모든 배우는 학생들은 물론이고 청소년, 우리 5천만 국민들이 이곳에 찾아와서 안중근 의사의 나라 사랑 정신과, 동양 평화 정신을 배우는 역사 교육의 체험 공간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현재 기본 구상 용역이 진행 중이며 해당 토지 등 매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해 자원군은 국비 42억 원을 비롯해, 군비 28억 원등 70억 원을 마련해 둔 상태입니다. 사업은 올해부터 시작해 3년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올해를 정남진 장흥 해동사 방문의 해로 정하고 의향장흥을 전국에 알린다는 계획입니다. 안중근 의사가 서거한 지 110년. 안중근 의사 관광자원화 사업을 통해 의향장흥으로 발돋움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